네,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 아이템 하나 안 먹었죠. 그거 먹고 라프 이벤트를 여기서 또 진행할 수가 있거든요. 얘가 잡기 공격을 하기 때문에 마냥 이렇게 가드만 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아우, 징그러워. 자, 이렇게 잡고 청백승진을 주네요. 저 왼쪽으로 진행을 할 건데 아까 여기서 헤럴드 기사가 많이 나왔었죠? 일로 붙어서 이동을 하면 안 나오거든요. 이쪽으로 살살 돌아서 이동합니다. 저 왼쪽으로 살짝만 붙으면 헤럴드 기사가 나와서 좀 골치가 아파요. 제가 방패관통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방패관통 있죠? 자, 발차기. 아, 혐오스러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스태미너가 상당히 안 차네요. 그걸 뺐더니. 분매의 반지 끼고 그냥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기에 엔피씨가 또 있는데 별거 없습니다. 그냥 약간 대화하라고 만든 애 같은데 딱히 뭐 진행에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 이 왼쪽으로 가면 라프 이벤트가 있는데 이 오른쪽 먼저 진행을 해서 아이템을 하나 먹고 갈게요. 이쪽으로 오시면 그 은기사 레도라는 암령이 침입하고 상당히 강하거든요. 대신에 걔를 잡으면 그 근력회 최강의 근력 무기라고 할 수 있는 레도의 대형망치를 줍니다. 근데 문제는 저놈의 무기가 너무 커서 시점을 많이 가린다는 거죠. 아, 하벨방패가 아, 데미지 장난 아니죠? 하벨방패가 역시 좋긴 좋은 게 스태미너가 많이 안 까이네요. 얘 되게 잘 싸우거든요. 지금 강인도로 그냥 씻고 들어왔죠? 앞잡을 제가 못 넣네요. 앞잡을 넣었어야 되는데 롤링 어택 할 줄 알아서. 자, 이거 땅 찍기를 할 때가 있는데 저걸로 바닥에 또 깨지는 게 파편까지 있기 때문에 굴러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이거 파편.
자, 무조건 후공격으로. 괜히 성공했다가 맞딜 들어가면은 답이 없습니다. 잘하죠? 자, 이렇게 성공하면 이렇게 됩니다. 뒤잡을 노려보죠. 하벨 방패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방패가 안 깨지니까. 자, 레도의 대응망치 한번 껴볼게요. 우리 어차피 근력캐니까 사용할 수 있거든요. 자, 근력을 육십이나 요구합니다. 양잡하면 쓸 수 있고. 아우, 멋있죠? 지금 영강짜리 망치인데도 데미지가 삼백육이나 나와요. 근데 방패 어디 갔어? 다 이렇게 가시, 다시 가지고 이쪽 나와도 뭐 별거 없습니다. 레도 있던 자리에요. 반대편으로 오시면 생석 덩어리, 그리고 나가서 하벨 반지 먹을게요. 고리의 도시가 좀 힘들긴 해도 아이템 좋은 거를 되게 많이 이렇게 배치를 해놔서 충분히 올 만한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디엘씨 보스도 상당히 재밌고. 하벨 반지 삼 강짜리. 자, 하벨 지금 영 강짜리랑 비교해 볼게요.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이거를 껴주면은 이제 육십사 퍼센트. 그래도 뭐 갑옷 같은 거는 중갑을 못 입겠네요. 가슴팍은 하벨, 하벨 방패 때문에. 반드시 음의 반지 끼고 뛰어, 뛰어내리시고, 자, 이제 저 반대쪽으로 또 진행을 할게요. 그 라프 이벤트 보러 가야 되죠? 근데 방패는 자꾸 어디 가는 거야? 방패. 자, 여기로 진행은 아직 안 해도 돼요. 어차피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 한 놈씩 고리의 기사, 고리의 기사가 두 마리가 있는데, 고리의 기사 직검 하나 있고 고리의 기사 창병이 하나 있거든요. 하나씩 유인해서 싸우도록 할게요. 애들 안 나게. 두 마리 오면은 백 퍼센트 우리가 집니다. 아, 일로 와라. 한 놈만 와야 되는데. 자, 다행이다. 뭐 한 놈씩만 온다면야 가드 플레이 하면 되는데, 어, 저놈한테 들킬 것 같은데. 어, 다행히 가네요. 이쪽에서 싸워주세요.
가드 브레이크 될 것 같은데 너? 자, 이렇게 잡고, 어, 고리기사 장갑이 나왔네요. 고리기사 장갑이 또 예쁩니다. 예쁘죠? 이걸 껴야겠다. 하나씩 내놓아라. 저게 가드 브레이크인데 저거 맞으면은 가드가 아마 깨질 거예요. 한번 맞아볼게요. 위험하니까 일단 피 좀 채우고, 가드가 깨진 상태에서 데미지를 받게 되면은 치명타 판정으로 뜨기 때문에 한 방에 죽을 수가 있거든요. 운 나쁘면. 아, 역시 하벨. 야, 하벨이다 임마. 이거 방탄방패야. 총알도 막는 방패인데 이걸로 뚫리겠니? 한 대씩만 쳐주세요. 지금은 제가 일부러 가드 풀었습니다. 스태미나 안 당하려고. 근데 시작. 한 마리씩 오면은 이렇게 간을 보면서 싸울 수가 있는데 두 마리 같이 오면 이거 불가능하겠죠? 빙글빙글 돌다가 막 뒤에 맞고 이러니까. 자, 일로 진행합니다. 일로 오면은 또 그놈들이 있어요. 그 귀찮은 놈들. 저주라니. 맙소사. 지금 저주가 계속 쌓이는 거 보니까 근처에 야, 역시 있죠? 아, 망했다. 망했어. 저주사 하게 생겼는데? 아, 저주사 안 당했네요. 다행히. 자, 일로 들어오시면 라프가 있고 여기 아무것도 없네. 여기 떨어지게 돼 있죠? 라프가 있습니다. 이렇게 탐욕의 금사반지 삼 강짜리고
Oh, and here, how goes things? I can't find the purging. What if it was never hit? What bloody hell?
아무것도 모른다.
Sorry. See, just.
우리가 아직 비석을 발견을 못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른다로 진행을 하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접속 종료를 세 번 하시고 얘를 다시 만나면 적대관계로 변해 있거든요. 그래서 얘랑 바로 전투를 시작하고 시녀한테서 라프 세트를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벤트를 조금 더 보는 게 더 재밌겠죠? 자, 이렇게 됐으면 라프는 만났고, 그 다음에 저쪽 그 라프의 비석을 찾으려면은 저쪽에 그 우리 쇼컷 있던 데를 뚫어야 되거든요. 자, 그쪽으로 갈게요. 떨어지시고 용수방, 아, 고리기사 창이네요. 시작. 저 쫄은 무시하고, 자, 여기부터 정리할게요. 어차피 이거는 무빙만 쳐도 피해지니까. 시작. 저, 어우, 야, 부자다, 부자. 고리기사 갑옷까지 줬네. 이거 진짜 안 나오는 건데. 고리기사 세트가 노가다가 되게 힘들거든요. 발견력이 높은 것도 아닌데 이렇게 좋은 걸 주다니. 너 아까 떨어진 애지? 얘네 보세요. 지금 하는 꼬라지 좀 보세요, 여러분. 위에 숨어가지고. 그래, 검은 화염병. 착한 아이에게는 선물을 줘야지. 망할 놈들. 제 보이세요 지금? 바닥에 세 마리? 여기가 여기입니다. 그 걔네 있던 곳. 헤럴드. 자, 다시 도망갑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다 먹었기 때문에, 아, 여기 하나 안 먹었네요. 일단 귀환 이걸로 바꿔주시고, 이거 먹고 바로 귀환. 마지막 핫불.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비석을 찾으러 가야겠죠? 자, 저쪽 쇼컷도 열 겸 비석을 찾으러 가봅시다. 보이지 않는 몸을 사용할 거고요. 저쪽 바깥에 지금 진흙탕 필드 쪽은 좀 이따가 진행을 할게요. 라프 이벤트 먼저 진행하고. 아, 보이지 않는 몸 세팅을 해야겠구나. 앞으로 나올 몹이 너무 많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몹을 진행, 그 쓰고 진행을 할게요. 웬만하면 제가 다 잡고 가려고 하는데 솔직히 이거는 잡을 필요도 없을 뿐더러. 그 다음에 음료 반지를 빼고 머무르는 용의 반지를 낄게요. 머무르는 용의 반지 안 끼면은 상당히 빨리 풀립니다.
갑시다. 일로 나와서 이 오른쪽으로 쭉 진행을 합니다. 이거 이런 거 다 그냥 별거 없어요. 소울이랑 이런 겁니다. 한 번 더 걸고, 저기 저거 또 있죠? 제가 여기서 활을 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사방이 몬스터인데 답이 없습니다. 자, 일로 진행을 해가지고 저 건물 있죠? 아, 나 들킨 것 같은데? 한 번 더 씁시다. 들켰네요. 아, 망했네. 화살 날라오겠네요. 일단 와리가리 잘 쳐주고 마나 한번 먹고 다시 걸고, 제발 어그로가 풀려야 될 텐데 어, 다행히 어그로 풀렸네요. 자, 일로 가기 전에 요 오른쪽으로 오시면 검은 마녀의 베일이라고 있습니다. 상당히 예쁜 아이템이고 검은 마녀 세트 중에 그 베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로 진행합니다. 여기도 아이템이 있었나? 어, 저기 하나 있네요. 소울일 거예요 아마 이거. 아, 쐐기석이네요. 자, 이렇게 오셨으면 이쪽으로 떨어지셔서 저쪽으로 가면 쇼컷이거든요. 이 쇼컷을 열면 이제 그 라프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쇼컷 열고 쉬어주면 되겠죠? 우리 아직 뭐 잡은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라프 이벤트 진행하기 전에 요 근처 아이템만 몇 개 먹을게요. 이쪽으로 돌아서 내려가면 이쪽 길 있죠? 저게 바로 미들입니다. 저 녀석을 우리가 나중에 잡아야 돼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써주시고, 싸움 거니까 저기서 비늘이랑 저 안쪽에 아이템이 하나 더 있거든요. 아마 용수의 대형 방패일 거예요. 네, 맞네요. 용수의 대형 방패 먹었으면 다시 돌아갑니다. <clears throat> 어, 들켰어. 그래, 불 꺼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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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쉽죠? 저것도 하나 먹어줍시다. 설교자의 오른팔. 아까 요 벌레가 썼던 그 짱짱짱짱짱 찍는 거 있죠? 그 아이템이고, 여기로 오시면 고리기사의 직검을 먹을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죠. 여기 오는 거 뭐 안 헷갈리시죠? 헷갈리거나 그런 거 없으시죠? 모르시겠으면은 여기입니다. 우리 저기서 돌아온 거고 이쪽 쇼컷에서 오는 게 더 빠르겠죠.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고리기사의 직검을 먹고 그냥 여기로 떨어지시면 돼요. 그럼 바로 우리 그 쇼컷으로 이동됩니다. 화투불 어딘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먹었으면 요 근처에서 먹을 만한 건 다 먹은 거고요. 요 비석이 하나 있거든요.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인간성을 보여라. 인간성을 보이라는데 우리 이 미숙한 하얀 가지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이거를 써서 이제 우리가 변신을 해야 되는데 한 번에 안 되거든요. 운 좋으면 한 번에 되는데 한 세네 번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여유분 좀 없으시면 제사상 시녀한테 가서 이거 사오시면 돼요. 우리 어차피 쟤를 다 먹어놨기 때문에 다 팔 거예요. 일단 얘를 정리하고 어, 죽어. 자, 얘를 정리했으면 이제 여기서 변신을 해야 돼요. 저 안쪽에서 변신하면은 제가 알기로는 막 그냥 뭐 장식품밖에 안 되거든요. 어, 한 번에 됐네요. 이게 한 번에 되면 좋은 거고 뭐 여러 번 해서 한 번은 나올 겁니다. 자, 요 모습으로 변신이 됐으면 이상한 뭐 가구라든가 뭐 주전자 이런 거 아니면은 자, 변신을 해서 여기로 다시 올게요. 저쪽 쇼컷을 열어, 그 쇼컷 문을 열어놓고 이걸 해야 됩니다. 자, 구르거나 공격하거나 뭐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딱 바, 움직이기만 해주세요. 달리기도 하지 마시고. 안 그러면 풀려버리니까 좀 귀찮겠죠? 자, 여기로 이동을 하면 인간성을 보여서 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나왔죠? 올라간다. 사다리가 나왔습니다. 어, 쟤 또 잡아야 되는구나. 보이지 않는 몸을 써도 되고 그냥 잡아보도록 할게요. 고리기사 두 마리랑 아마 그 소환하는 놈이 또 하나 나올 거예요. 세팅을 좀 튼튼하게 하고 가야겠죠? 철의 가오, 그 다음에 스태미너.
이 정도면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갑시다. 보이지 않는 몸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아, 위에 아이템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있었나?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쪽에서 싸웁니다. 저 뒤로 가면은 고리기사 한 마리가 또 나오기 때문에. 너 가드 브레이크 될 것 같은데? 그치? 멍청한 녀석. 표! 여기서 병아리. 고리기사 갑옷을 한번 입어볼까? 아, 역시 안 이뻐. 세트를 입으면 모르겠는데. 자, 요놈이 드디어 나왔죠. 저놈이 활을 쏘기 때문에 고리기사 창기사를 먼저 유인해서 잡아줄게요. 아, 저놈 어딨죠? 때려봐. Come on. 자, 회전 한번 하겠죠. 찌르기 한번 놓고 이쪽으로 유인해서 싸우세요. 저 안쪽에서 싸우면은 얘랑 싸우는 것도 힘든데 그 소환된 애들이랑 또 싸워야 됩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자, 안쪽에서 싸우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다 나오죠? 아, 미쳤다, 미쳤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만든 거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네, 잡았습니다. 활쟁이 나오면 가드. 하벨이야, 이놈들아. 자, 이렇게 정리했으면 이 아이템 있나 한번 둘러보고. 너무하지 않나요? 이렇게 빡세게 배치해놓고 아이템을 안 놓다니. 자, 여기 사다리가 있습니다. 내려가시면 여기가 아까 그 헤럴드 있는 데고, 우리 여기 아이템 먹었었나요? 먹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여기로 가야 되죠? 아까 저기서 우리 그 아이템 먹었고 이제 일로 가면 됩니다. 여기 사다리가 있고요. 음매 반지 키셨으면 떨어지시면 되고, 고래기사가 또 나올 거예요 아마. 일단 저거 먹읍시다. 마음이 꺾인 기사의 소울.
저게 바로 그 저주를 푸는 비석입니다. 요거. 겉보기에는 저주를 거는 비석같이 생겼는데 샅샅이 둘러볼게요. 자, 이 저, 저주를 푸는 기도를 하고 저주를 푸는 비석에 기도를 하고 해주도 되고 면제도 되거든요. No. 어두운 구멍을 그거 하는 거랑은 별개입니다. 이쪽이 아까 우리 올라 그 뭐냐 갈 수 있었던 곳인데 여기 사다리가 없죠? 절대 떨어지지 마시고 다시 돌아갑니다. 저 비석을 찾았으니까 이제 라프한테 말을 걸면 되거든요. 그럼 라프가 자신이 걸린 저주를 풀고 이제 우리 또 만나러 올 거예요. 아, 칼 같은 무빙. 한 발자국만에. 자, 용수의 방패를 먹었고, 우리 그러면 고리기사 세트 다 먹었죠? 용수 방패, 용수 대형 방패, 고리기사 직검, 고리기사 창 다 먹었습니다. 이제 고리기사 특대검만 먹으면 돼요. 일로 떨어져야 되는데, 아, 일단 음녀의 반지를 한번 끼고 뚝배기. 아, 저주쟁이 가라 좀. 일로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떨어질 필요 없고, 여기가 거기니까 라프, 어, 여기 있다. 자, 일로 떨어져서 일로 오시면 아까 우리 라프 만났던 곳이죠? 라프한테 말을 걸면
What did I come to?
저주를 푸는 비석 위치를 알려준다.
Are you certain of that? No. So, thank you. It won't be long now before I know who I was. And I'll have you to... Ah, I swear that if... It won't be long who I was, and I... It won't be long who I am.
자, 그래, 네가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렴. 자, 이러면은 다 먹었습니다. 이쪽도 아까 어, 이쪽에 왔나요 우리가? 아, 여기 올 필요가 없었잖아. 여기 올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귀환하세요. 마지막 핫도불. 마지막 핫도불. 전 죽겠네요.
야, 이 썩을 놈들아. 십칠만 소울 날라갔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백이십 레벨이기 때문에 쿨하게 버리고 갈게요. 자, 이러면은 라프 이벤트는 어느 정도 다 진행이 됐고 나머지 하나만 남았습니다. 잔불 써야지. 참 힘들었죠? 저 딱 두 구간만 왔다, 아직 갈, 갈 길이 먼데 이 두 구간만 왔다 갔다 해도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도 우리 먹을 거 많이 먹었죠? 아이템 좀 볼까요? 자, 무기 고리기사 직검이랑 어디 갔냐? 음, 고리기사 직검 먹었고, 고리기사 장창 하나 먹었고, 여기 있죠? 고리기사 장창. 설교자의 오른팔도 먹었고, 설교자 오른팔 이렇게 먹었습니다. 용수방패랑 용수 대형방패랑 먹었고요. 다음에 그 뭐냐, 이거 먹었죠? 설교자의 하얀 얼굴 예쁘죠? 네, 이거 아주 잇 아이템입니다. 잇 아이템. 이렇게 끼시면 되고, 저는 <laughs> 이걸로 갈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 라프 이벤트는 마무리했으니까 다음 지역, 저 이제 맞은편에 <laughs> 보이는 저 지역에 있는 아이템을 회수하러 가볼게요. 저기는 진짜 죄송한데 제가 꼭 보이지 않는 몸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기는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저쪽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 라프 이벤트 진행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